그럼 이제 우리 바이러스성 식중독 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바이러스성. 자, 바이러스성 식중독 하면은요, 말 그대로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식중독이죠. 그래서 거기 밑에 보면 세균하고 바이러스를 좀 비교해 놨는데요. 세균성 식중독과 바이러스성 식중독. 자, 한번 보시면은, 아, 세균은 말 그대로 균 자체라든지 균이 만들어낸 독소에 의해서 발생을 하지만, 얘는 당연히 바이러스 입자에 의해서 발생을 하죠. 자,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세균은 스스로 증식할 수 있어요. 자가 증식을 할 수 있다면 바이러스는 절대 자가 증식을 못합니다. 스스로 증식 못해요. 그래서 오로지 숙주세포 내에서만 증식이 가능했었죠. 그 다음에 세균은 다량 보통 섭취하면 발생을 했지만 얘는 미량, 열 개에서 백 개만 먹어도 발생해요. 그럼 바이러스성 식중독은요, 백 개, 열 개에서 백 개 정도 아주 소량, 미량으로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치료법 없습니다. 일반적인 치료법이나 백신이 개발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노로, 그러니까 바이러스성 식중독은요, 치료법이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통 세균은 항생제 같은 거 쓰거든요. 근데 얘는 항생제도 없고, 그래서 일반적인 치료법이나 백신이 개발된 건 없고, 그다음에 대부분 이 차 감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성 식중독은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전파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 차 감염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특히 겨울철에 많이 발생해요. 특이하게 겨울철에. 그래서 여러분 주로 겨울철에 뭐 식중독이 대대적으로 발생했다. 그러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을 의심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겨울에 굴 있잖아요. 굴. 굴 먹고 식중독이 발생했다 그러면 노로바이러스입니다. 십중팔구. 자, 이렇게 해서 뭐 대부분 이 차 감염, 사람에게 사람에게로 감염 가능하고 일반적인 치료법이나 백신이 개발되어 있지 않는 식중독은 이렇게 해서도 시, 예전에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보통 그러면 바이러스성 식중독이라고 봐두시면 됩니다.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예요? 노로바이러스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여러분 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공개되고 나서 세 번 정도 시험 문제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성 식중독이 한 네 번 나왔는데 그 중에 세 번이 노로바이러스였어요. 그러니까 노로바이러스가 바이러스성 식중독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발생하는 식중독의 대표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발생하는 거 노로바이러스, 요즘에 살모넬라요. 코로나 다음부터 살모넬라가 엄청 발생하고 있어요. 맨날 달걀, 그 달걀로 만든 어, 식품 때문에 음, 달걀로 인해서 많이 발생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 외에 뭐 병원성 대장균 이런 애들이 보통 삼 인방이거든요.
자, 그럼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갑니다. 원인균, 원인, <laughs> 병원체, 원인은요, 당연히 노로바이러스죠. 노로바이러스가 원인이에요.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니까 당연히 노로바이러스가 원인이죠. 자, 이 노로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자, 이 노로바이러스는요, 이거, 어, 여러분, 이거 기억나세요, 혹시? 자, 우리 봤더니 바이러스는요, 알엔에이하고 디엔에이 둘 중에 하나만 갖고 있다라고 했죠. 얘는 알엔에이만 있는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단일 가닥의 알엔에이 바이러스예요. 단일 가닥의 알엔에이 바이러스. 그래서 어이 그 가, <laughs> 단일 가닥의 알엔에이 바이러스인데 또 크기가 되게 작아요. 소형의 땡글땡글 작은 입자의 바이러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인간이 고유숙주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인간이 고유숙주라는 소리는 절대 절대 외부. 그러면 사람이 고유숙주라는 소리는 사람의 체내에서만 증식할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외부, 그러니까 물, 식품 이런 데에서는요 절대 증식 못해요. 이런 데서는 절대 증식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절대 증식 못하고요. 오로지 사람의 체내에 들어와서만 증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노로바이러스 아까 얘기했죠. 특히 겨울철 설사 바이러스로 유명했었습니다. 겨울철. 특히 겨울철. 그러니까 우리 겨울에 어, 바이러스 식중독 발생했다. 그러면 거의 십중팔구는 노로바이러스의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그래서 특히 겨울철에 뭐하고 이렇게 연관지어서 많이 발생했냐? 굴이요. 굴, 굴. 겨울, 굴, 굴. 겨울철에 굴로 인해 가지고 굴 먹고 탈이 났다? 겨울철에. 그럼 거의 노로바이러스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요즘엔 지하수도 문제가 되어서 굴, 지하수 이런 애들이 문제가 됩니다. <laughs> 여러분 그때 동계올림픽, 평창에서 있었던 동계올림픽 때 난리 났던 거 기억나세요? 그때 바이러스성 식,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 발생해서 난리가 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문제가 됐던 건 그때는 물이었어요. 지하수. 그러니까 우리 지하수를 끌어다 사용하는 경우에는요, 반드시 살균 소독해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굴, 지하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전엔 겨울철에 주로 발생을 했기 때문에 겨울철 설사 바이러스다 이런 별명도 붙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엔 거의 일 년 내내 발생합니다. 일 년 내내 발생하긴 하지만 여전히 겨울철에 좀 많이 발생하는 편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작년에요. 작년에 구월 달에 노로바이러스가 어마어마하게 한번 발생한 적이 있어요. 어, 천 명이요. 한 지역에서. 남원에서요. 여러 학교에서요. 동시다발적으로 식중독이 발생해서 난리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다 모아보니까 한 천 명 정도의 학생, 직원, 뭐